네, 요즘 많이 어려운 때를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 성가대 찬양이 참 은혜가 됐고 힘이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왜 그렇지 않습니까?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또 내 뜻과 다르게 주변 환경이 흘러가면 참 당황스럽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인도하심을 믿고 여러분의 삶을 맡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우리가 먼저 전제할 것은 야고보 삼 장에 보면 신기한 샘물 하나를 얘기합니다. 뭐냐 하면 대개 샘물이라는 것은 한 번 단물을 내면 끝까지 단물을 내고 한 번 쓴물을 내면 끝까지 쓴물을 내게 돼 있습니다. 근데 야고보 삼 장에서 얘기하는 이 샘물은 신기한 샘물이어서 어떤 때는 단물을 내다가 어떤 때는 쓴물을 냅니다. 참 희한한 샘물이죠. 근데 이 희한한 샘물을 가리켜서 우리의 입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입은 참 신기해서 한 입에서 찬송도 나오고 저주도 나오는 그런 입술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경고를 하시는데 이 말씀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신앙 전반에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심으로 가득 찬 고백이 있는가 하면 한순간에 하나님도 없고 믿음도 없고 은혜도 없는 말이 우리를 채워버릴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얘기가 오늘 본문 속에 베드로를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놀라운 고백을 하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아느냐 물어보셨다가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그럴 때 오늘 베드로는 마가복음에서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이 귀한 고백을 주님 기뻐 받으셨습니다. 근데 이 말은 베드로에서 입에서 나오는 단물과 같은 고백입니다. 근데 잠시 있다가 주께서 이 고백이 너무나 귀해서 그 위 고백 위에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수난을 받고 부활할 것이다 하는 수난 예고를 바로 전해주십니다. 근데 이 말을 듣자마자는 어떻게 합니까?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항변하다가 예수님께 책망을 받습니다. 뭐라고 받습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뭘 생각한다고요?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그렇게 경고를 받죠. 그러니까 입으로 단물을 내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귀한 고백은 단물과 같은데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나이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때에 그 말은 쓴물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베드로 입술 한 입술을 가지고 순식간에 단물을 냈다가 쓴물을 내는 이 모습이 사실은 베드로의 모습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모습이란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믿음 생활하면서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잠시 잠깐 전에는 은혜의 고백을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높입니다. 근데 돌아서자마자 내 속에 불신앙의 말이 튀어나오고 믿음 없는 말들이 튀어나오기에 그래서 우리는 단물과 쓴물을 동시에 내는 사람으로 그렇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 속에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과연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제자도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사실은 마태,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십 장 오십이 절까지 이어지는 긴, 다소 긴 교훈의 일부입니다. 우리의 그 성경을 읽으시는데 마가복음 몇 장 몇 절 이거 언제 만들어졌을까요? 상식으로 알려드립니다. 이 장절이 만들어진 것은 최초로 얘기하자면 천이백 년대에 캔터베리 대주교 랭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처음, 처음, 어, 이 장절을 만들기 시작했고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은 언제 확정이 됐을까요? 천오백오십오 년에 확정이 됐습니다. 그 전까지는 장절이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통짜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빌립보에 서신을 쓰는데 일 장 몇 절 쓰고 이 절 이렇게 썼을까요? 아니요. 그냥 우리가 보통 편지 쓰듯이 쭉 인사말부터 시작해서 결론까지를 쭉 달아서 썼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게 몇 년도요? 천오백오십오 년도 십육 세기에 이르러서야 사람들이 이 말씀을 편하게 읽고 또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몇 장 몇 절이란 개념은 언제부터요? 십육 세기부터 우리에게 생긴 겁니다. 그때 불가타라는 라틴어 성경을 만들면서 확정됐던 그 장절이 오늘날까지 그대로 똑같이 장절을 구분하고 그 이전 십오 세기 동안은 장절이 없었습니다. 그저 통짜로 된 두루마기 성경을 읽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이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십 장까지의 말이 하나의 단락으로 구별된다는 말씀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긴 본문으로, 예를 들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는 우리가 잘 알지만 무슨 수훈입니까? 산상수훈이죠. 그것은 옛날에 장절이 구별되지 않을 때는 세 장에 걸쳐서 그렇게 산상수훈이 얘기가 되어졌던 겁니다. 그와 똑같이 오늘 마가복음 팔 장에서 십 장까지도 하나의 독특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전해주는데, 어, 그렇습니다. 이 구조를 우리가 살펴보면 팔 장에서 십 장까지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팔 장 이십이 절에 시작할 때는 베세다에서 한 맹인이 눈을 뜨게 되는 기적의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십 장 마지막 부분에 가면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뜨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앞뒤로 배치가 되어서 딱 중심을 잡는데, 이런 성경의 구조를 뭐라 그러냐면 수미상관법이라 그럽니다. 수, 머리수, 미, 꼬리, 미. 그래서 머리와 꼬리가 상관이 있어서 연관을 잡고 딱 서 있다. 그래서 수미상관법이고 앞과 뒤가 연관이 돼 있다는 거죠. 그 속에 다른 주제들을 끼워 넣는데 세 가지 얘기가 써져 있습니다. 이, 이걸 자세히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A 첫 번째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은 벳새다 맹인의 치유 사건이고, 맨 뒤에 배치되어 있는 A-라고 되어 있는 여리고 맹인거지 바디매오의 치유 기적 사건이 끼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세 가지 이야기가 들어가는데 첫 번째 수난 예고와 베드로의 엉뚱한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난 예고와 제자들의 엉뚱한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또다시 세 번째 수난 예고가 나오고 제자들의 또 다른 엉뚱한 반응이 나타나게 그렇게 배열을 해놨습니다. 이건 분명하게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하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은 사실은 눈을 감고 있는 깜깜한 존재란 것입니다. 그렇게 눈 감았던 소경이 눈을 뜨는 것과 같이 마치 눈이 뜨고 있지만 눈 감은 것 같은 영적인 캄캄한 상태에 있는 제자들의 모습과 그 영적인 눈이 뜨여져야 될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배치를 통해서 제자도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눈을 떴지만 전혀 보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을 뜨는 존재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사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수난 예고가 이어질 때마다 마치 캄캄한 눈을 가진 소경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서 있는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수난 예고에 이어서 베드로가 얼마나 놀라운 고백을 합니까? 사람들은 주님에 대해서 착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그러고, 어떤 이들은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 그럴 때에 베드로는 정확하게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딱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사실은 주님 굉장히 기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백 위에 주님께서 그제서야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내가 죽겠고 살아나리라. 이 얘기를 하시자마자 이 고백을 듣고 있는데 베드로가 뭐라 그러냐 하면 주님의 이 의도를 잘 모르는 겁니다. 오히려 주님 앞에 연거푸 도전하면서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항변하게 되는 거죠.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아십니까? 처음 첫 번째 기적의 얘기, 벳새다 맹인의 치유 기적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앞서의 얘기를 살펴보면 재밌는 게 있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렀을 때 한 사람이 나와서 맹인을 고쳐달라고 부탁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게 침을 뱉으시고 눈에다 안수하십니다. 그리고 뭐가 보이느냐 얘기했더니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선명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마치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이 안 보이고 뭐처럼 보인다고요? 나무처럼 보이게 희미하게 보인다는 뜻입니다. 이게 제자들의 영적인 상태고 베드로의 영적인 상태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주를 믿어서 주님을 잘 아는 것 같은데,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을 아는 것 같은데 확실히 알고 있지는 않더라는 것입니다. 시에 때때로 변화되고 어떤 때는 단물을 냈다가 어떤 때는 쓴물을 내는 그런 변화무쌍한 삶을 살고 있는 게 문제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그러자 다시 한번 안수를 하십니다. 이 맹인에게 또다시 안수를 하시는데 성경에 예수님께서 한 기적을 행하시면서 두 번이나 손을 대신 것은 이 기사가 유일합니다. 한 번만에 다 고치셨지 두 번이나 연거푸 이렇게 손을 얹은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능력이 없으신가요? 주님이 한 번만에 못 고쳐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니란 것입니다. 이 긴 얘기 속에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희미하게 보이는 때, 확실하게 보이지 않는 믿음의 상태, 그것을 상징으로 보여주시고 그때 누구의 도움으로 확실하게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으로 확실하게 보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지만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같이 부족한 모습뿐입니다. 수제자 베드로가 멋진 신앙 고백을 남기지만 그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실상 예수님의 수난 예고 앞에서는 약해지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 수난 예고 앞에서도 제자들이 했던 것은요, 한심한 일입니다. 네가 크냐 내가 크냐로 논쟁하며 싸우는 모습을 봅니다. 세 번째 수난 예고가 있었을 때는 세베대 어머니, 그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이 아들도 손을 잡고 붙잡고 와서는 하는 말이, 주님, 주님 나라에 이르실 때에 우리 아들에게 한 자리씩 주십시오. 하나는 좌편에 앉혀주시고 하나는 우편에 앉혀주십시오. 이렇게 한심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모든 얘기들이 다 부족한 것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뭡니까? 눈을 떴지만 눈을 감고 있는 영적인 상태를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목사로 부름받았고 장로로 부름받았고 권사로 혹은 집사로 혹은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렇게 부름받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입술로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그 구원하신 능력을 받아들이지만 완벽하냐고요? 아니요, 아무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부족하고 아직까지 희미하게 보듯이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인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야 할 사람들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사랑의 교를 쫓아 살아가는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이 세대를 향해서 가르쳐 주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는 것 같이 선명하게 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모든 우리의 영적인 상태, 우리의 신앙의 단계는 확실하게 보이는 때가 아니란 것입니다. 희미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셨을 때 그것은 완전해지고 얼굴과 얼굴을 맞대듯이 환히 보게 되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제자들의 눈을 떴지만 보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하게 보기 위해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세계는 그렇습니다.
온전히 보려고 하지 않으면 희미하게만 보이고 엉뚱하게만 보이고 잘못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 온전히 내 속에 온전한 믿음의 눈을 열어주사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구하는 것이 참 귀한 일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제자들의 사고방식이 바뀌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이들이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물을 때에 어떤 이들은 세례 요한이다, 어떤 이들은 엘리야다, 어떤 이들은 선지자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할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입니다라고 고백한 것은 탁월한 고백입니다. 그는 남들보다 더 우위에 서서 그리스도의 본체를 바라보고 있는 믿음의 삶이 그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완전하다고요? 아니요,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곧 실수할 만큼 그렇게 불완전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베드로는 바로 항변하죠. 조금 전에 단물을 냈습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얼마나 귀한 고백을 했습니까만 조금 지나자마자 입에서 쓴물이 딱 튀어나온 게 뭐냐면 주여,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주님이 죽으시다뇨. 메시아가 죽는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이건 베드로의 상식을 초월하는 겁니다. 베드로의 상식 속에는 메시아는 죽으면 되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로마를 전복시키고 로마를 쫓아내고 이스라엘을 독립시켜야 할 왕이란 뜻입니다. 그런 분이 죽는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당황해서 주여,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라고 말리고 있는 것이죠. 그가 얘기하고 있는 수난예고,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로 고난을 받겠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 제자들이 어떻게 이해하지 아십니까? 그들은 마치 로마를 물리치기 위한 전쟁의 고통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수난을 받는다 할 때에 그 투쟁의 어려움을 짐작하고 자기 나름대로 아전인수격으로 생각했지, 실제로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피와 물을 다 흘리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실 거라는 것을 감히 짐작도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엉뚱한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을 그렇게 가로막았습니다. 비록 예수님 혼자지만 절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투쟁의 상황 속에 갈등이 있고 그 투쟁 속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무리를 걸으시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도 먹이시고 손만 대시면 병자가 일어나고 죽은 자도 일어나는 권능이 있는 분이니 홀로 얼마든지 로마를 물리칠 수 있겠다는 생각에 그는 메시아를 고백했던 겁니다. 결국 어려움이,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 예수님은 로마를 쫓아낼 것이요, 결국엔 논공행상을 해서 누가 더 공이 많나 해서 큰 자리에 앉혀주고 작은 자리에 앉히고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혀줄 일이 있다라고 그는 실제로 믿고 있었던 겁니다. 그게 베드로의 잘못된 생각입니다.
베드로만 그랬습니까? 모든 제자들이 똑같습니다. 두 번째 수난예고, 세 번째 수난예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도표를 그대로 띄워놓으시면 됩니다. 도표 띄워놓으시면 말 들으면서 계속 이해를 하십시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수난 다음에 반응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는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을 걸어가심에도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누가 큰 자리에 한번 앉아볼 거냐 하는 생각이고, 또 누구를 좌우편에 앉힐 것이냐, 이 문제가 더 급해서 결국에는 선수친 그 어머니에 대해서 분노가 일어나서 네가 뭔데 먼저 선수를 치고 예수님의 좌우에 앉으려고 하느냐라고 큰 소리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크게 실망하셨고 크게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셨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마다 자기를 부인하는 과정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라고 얘기할 때에 보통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려운 일들이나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견뎌나가는 것을 십자가를 진다. 그래, 내가 십자가를 지지. 언젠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동자승이 스님 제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십자가 지는 게 마치 내가 부담진다 정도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십자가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뜻하는 게 아니라 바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감당해야 될 몫이나 어려움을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인류를 위해서 죽어주실 그 행보를 해나갈 때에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 거기에 동참하는 겁니다. 이미 예정되어 있는 어려움이요, 예정되어 있는 수난이요, 예정되어 있는 고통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매맞을 준비도 해야 되고요. 예수님 때문에 감옥에 갈 준비도 해야 됩니다. 어떤 때는 예수님 때문에 헐벗고 어떤 때는 예수님 때문에 굶주립니다. 그걸 다 각오한 삶이 십자가를 지는 삶이지 단지 내가 내 삶 속에 부담지는 것이 십자가라고 우리는 작게 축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십자가를 지는 삶은 자기 부인을 통해서 내 뜻을 내려놓고 누구의 뜻요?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뜻, 그것만 붙잡고 나아가는 삶이 바로 제자도로서 부름받은 삶이라 할 때에 이 제자도가 쉬운 일인지 아십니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이 제자도로 부름받은 이 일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세상적인 환경이 제자도로 우리를 버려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누구냐라는 질문을 던진 장소가 어딘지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죠. 이 도시는 그 뭡니까? 헤롯 빌립이 로마 황제를 위해서 도시를 건립한 다음에 그 황제에게 헌납하면서 필리포스라는 빌립보라는 그런 이름을 지어서 어, 또 올려드린 그 도시입니다.
로마 황제를 위한 도시였기 때문에 당연히 이방인이 많이 살고요. 당연히 우상숭배가 성행하는 곳이고요. 당연히 로마 중심의 이방 문화가 판을 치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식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얘기죠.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 문화 속에, 세상의 우상 속에, 세상의 물신 숭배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히려 어디를 쫓아갈까요? 이방 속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세상이 좋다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 문화가 편만해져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이 물어보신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온갖 우상의 문화가 판치는 그 자리에서 너는 내 의미가 뭐냐라고 물어볼 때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세주입니다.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은 놀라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팔 장 삼십오 절 가만히 보시면요. 뒤에 넘겨보시면 팔 장 삼십오 절에 그렇게 얘기하시죠. 삼십팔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라고 얘기할 때에 이게 앞에 시작하는 빌립보 가이사랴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가 뭐냐? 바로 그 당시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의 편만에 있는 죄성을 얘기합니다. 그 속에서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세상 사람들이 다 환호하고 격려해 줄 것 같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삶 살자고 딱 결단했을 때 사람들이 칭찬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오해하기도 하고 혹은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게 세상 사람입니다. 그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믿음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결단한다는 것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시는 길에 이것을 물어보셨고 그 속에 대답이 일어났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믿음이 서지 않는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 장소는 길 위라고 얘기합니다. 왜 길을 주목하냐 하면 오늘 말씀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이십칠 절 시작할 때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라고 얘기할 때 이 길에서라는 단어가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병행 본문에는 없습니다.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는 이 길에서라는 단어에 관심이 없습니다. 길에서 행했다는 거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가만큼은 이 길에서라는 것을 기록했고 이 얘기는 어디에 이어져 있냐면 한번 잠시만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오늘 모든 말씀이 결론되는 그 맹인 바디매오가 고침을 받는 그 자리에서 이 단어는 다시 등장합니다. 오십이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이 말씀이 앞에서 길에서 물어보셨던 것과 소경 바디매오가 고침을 받고 길에서 예수님을 쫓았다는 이 말이 묘하게 자리를 딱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에 주목하는 것은 이 길이 어떤 길이냐는 것이죠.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럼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거기에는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 곳이란 뜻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영적인 눈이 다 뜨여지지 않아서 예수님의 수난 예고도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도 주님을 쫓아서 예루살렘을 가지만 그 눈이 뜨여져서 완전히 밝히 보게 된 소경 바디매오가 길 위에서 예수님을 쫓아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을 쫓아가고 있다는 것도 주목할 만한 일이란 것입니다. 눈이 닫힌 사람이야 그 길을 모르겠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이 뜨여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길이 보여야 되고 예수님의 가신 길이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길을 쫓아나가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수많은 자기 희생과 자기 섬김에 자기 포기의 결단 속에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때야 우리는 밝히 보게 되고 그때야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듯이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예배함이, 한 시간 기도드림이, 찬양함이 무슨 의미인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전적으로 내 삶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일인 것을 내가 깨닫기 전까지는 세상의 온갖 것들이 나의 이 예배를 방해할 것이고 주일 성수를 방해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깨닫고 보면 얼굴과 얼굴을 맞대듯이 선명해 보입니다. 그 무엇과도 포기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그 가치가 우리에게 보여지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눈이 뜨여져서 오직 주님만 쫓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마가복음의 긴 담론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자도를 설명하고 계신 주님을 만납니다. 소경들이 눈을 뜨는 이야기를 앞뒤에 배치하시고 그 속에 눈을 떴지만 캄캄한 눈 감은 봉사 같은 제자들의 모습을 투영하셔서 우리가 참 제자도로 살아가는 길이 얼마나 험난하고 어려운 일인가를 알려주시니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부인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쫓아가는 길에 아직까지 미숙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가치가 먼저 떠오르고 세상적인 것들 먼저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에서 자유롭게 하셔서 그 모든 것 너머에 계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한 시간, 우리 주님 만나는 한 시간, 은혜를 받는 이 한 시간이 가장 소중함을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깨닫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아버지, 지금은 모든 것이 희미한 듯이 보여서 이 예배의 의미도 잘 모르겠고 주를 믿는 의미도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 날마다 깨달아 알아가게 하셔서 참으로 나중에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게 하시고 주님이 내게 친히 말씀하시며 은혜 베푸시며 그 사랑을 인도하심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중에 아버지 하나님 이미 주님과 더불어 대면하며 살아가는 이가 있고 아직 보일 듯 말 듯 희미한 이가 있고 전혀 아무것도 감이 잡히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모습 속에 있지만 한결같이 주님 사랑하여 주셔서 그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마주 대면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